일로와 갈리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느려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자, 여러분, 에반스는 여친이랑 헤어졌을까요? 잠깐만요, 이거 탑 갈리오인가요? 정글 돌 수 있는 챔피언이 렉사이밖에 없는데. 베인 베인이기도 하고 탑 갈리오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마법 저항력 들어줄게요. 말이 너무 심하잖아요. 아니, 여친은 무슨 이라니. 그리고 뭐? 어? 뭐? 어림도 없지? 너무했다. 이야, 나 탑 갈리오 만나본 게 예전에 갈리오랑 노틸러스랑 그때 삼도란 반지 가면서 탑 오던 시절 있죠. 그때 삼도란 에이피 탱커 그 시절에 보고 그 이후로 본 적이 거의 없거든. 오랜만에 보게 되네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런 조합에서 잭스가 힘들어요. 이런 조합에서 샤코 물몸이라 먼저 못 들어가요. 잭스가 이니시 걸고 잭스가 앞라인 탱킹 다 해줘야 되거든. 잭스가 좀 어깨가 무겁습니다. 갈리오가 일 렙 때 E, E 찍기도 합니다. Q 찍으면 잭스한테 일방적으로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E 찍고 잭스한테 박아버려요. 그라가스 배치랑 비슷합니다. 그냥 박아버려요.
시작이다.
음, 라인 끌어주는 모습. 마나, 마나 안 썼는데? 어, 이거 맞아, 이거?
공격 준비 완료.
Q 쓸래, E 쓸래. 음.
퍼스트 블러드.
갈리오 기분 좋은 시작이죠. 잭스 견제하면서 세 마리 다 먹었어요. 아주 기분 좋아, 이런 거. 다음 Q를 안 맞아야 되는데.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이씨. 아, 미니언 한 마리가 안 죽었다. W를 찍었어.
이려보아라.
저를 맞추면서 먹고 있죠. 갈리오답게 하네요. 약간 미니언 포기하면서, 음. 살짝 한두 마리씩 포기하면서 그냥 잭스 견제하면서 먹겠다. 유지력이 없는 잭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박아버려요. 이렇게. 어? 빼야 돼 이거. 바로. 바로 빼야 돼 이거. 제가 풀 안 쓰면 쟤가 풀 쓰고 와요. 방금 상황에선. 아, 거기서 이 립이 안 찍혀가지고 씨.
내가 상대한.
그냥 방금 그냥 빨리 쓰, 빨리 쓰는 게 낫습니다.
저 먹을 수 있을까요? 대포? 휴.
공격 준비 완료.
아이씨, 레벨이 안 되니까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시작이다.
집 안 갔네? 어, 이러면 샤코 bottom인데 저희가 라인 못 밀어요. 딜교환 못합니다 지금. 딜교환 할 수 없어요. 바에게 지금 먹혔고 잭스 풀없는 상태인데 이거 들어가면 잭스 죽어요. 반격 쓰면 안 됩니다. 샤코가 bottom인 거 적팀이 확인했고 갈리오가 top갱 왔다가 잭스 풀을 뺐고 바위게를 먹었기 때문에 잭스가 이거는 라인 밀면 안 됩니다.
덤벼보아라.
못 싸워요 지금. 근데 알아서 밀어주네? 이러면 렉사이가 빠졌다는 뜻이 되겠죠? 아, 불안한데 근데 이거.
짜잔, 내가 돌아.
럭키디크님 안녕. 갈리오가 뼈방패가 있어가지고 딜교환이 쉽지가 않다야. 아파요 미니언님.
내가 상대하지.
이 스킬 남아있어요. 그라가스랑 비슷해요. 그라가스랑. 잭스가 Q 타고 들어가면 그냥 E 스킬 맞고 바로 빠져야 됩니다. 아이씨. 집 갑시다 바로. 어? 안 가네? 제가 왜 집 가냐면 제가 라인을 밀려고 하잖아요. 갈리오가 바로 텔 쓰고 라인 홀딩해버립니다. 잭스가 물약이 좀 빠져있고 템이, 템이 좀 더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덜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짜잔, 내가 돌아.
아이씨, 이게 초기화된 라인이거든요 지금. 이때 그냥 가는 게 좋아요. 이거 밀면, 아, 초기화 안 됐다. 이거 미는 라인 됐다 살짝. 근데 가는 게 낫겠네요.
내가 상대하지.
텔 타고 바로 홀딩하러 왔죠. 아, 갈리오 이거 밤이 가나요? 탑 난입 갈리오? 제가 지금 처음 만나봐가지고 난입 갈리오가 이런 템을 가는구나.
시작이다.
아, 깨지겠는데? 아, 나 오렙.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이거 홀딩 못하겠다. 죽어라. 죽고 잡는 거예요. 쟤가 한 마리 못 먹게. 갈리오가 좋아하는 구도인데 이거?
공격 준비 완료.
미드 근방에서 싸움 열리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익이 없죠. 갈리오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어, 온 것 같아요. 미드 합류하려고 하다가.
공격 준비 완료.
아, 아쉽네. 루비 수정 뽑고 싶었는데. 갈리오 솔킬 영상 그 있잖아. 그때가 그 일 레벨 솔킬, 그러니까 그 치속지, 아, 뭐냐, 그 잭스만 보러 일 레벨 킬각 아니에요? 말씀하신 게?
덤벼보아라.
근데 갈리오가 확실히 패시브랑 Q skill 때문에 라인 푸시는 빨라요, 진짜. 이건 참 부러워. <laughs> 박아버리네. 아야, 아프다 이제.
다음은 누구지?
여유롭다 갈리오. 엄청 여유로워.
이제 내 차례다.
갈리오도 보면 되게 그라가스랑 비슷해요. 잭스를 마음껏 견제하거든. Q skill이랑 패시브로 잭스 견제하면서 정작 자기는 E skill과 W로 잭스의 진입을 막아, 막아버릴 수 있거든.
시작이다.
근데 이거 먹는 게 맞을까 지금?
시작이다.
얘들아, 갈리오 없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밀어야겠다. 갈리오 없을 때 빨리 밀어야겠다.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방패 하나 줄 각오 해야 되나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음. 텔 탑시다 그냥. 어, 방패 안 깨지려면 텔 타고 갑시다. 신디쟁님 안녕. 떠나간 여친이라뇨? 모쏠 아니신가요? 그 있잖아요. 어? 이, 그 있잖아. 커밍아웃이랑 모쏠밍아웃은 자기 입으로 해야 되는 건데. 응?
내가 상대하지.
어, 자기 남의 입으로 해버리면 어떡해 그런 걸. 갈리고, 갈리오가 어쨌든 탱탱 몰리고 있기 때문에 심파저 올리면 되게 쉬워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라인 밀어줄게요. 이거 먹어, 저거 전력 먹어야 되니까. 갈리오 상대로 Q 먼저 쓰면 안 돼요. 먼저 쓰고 들어가면 안 돼요. 이제 W에 막히고 E 스킬에 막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공격 준비 완료.
할 거 없는데 이거나 그냥 어, 오 원이나 먹자. 심파 천백 원. 갈리오랑 잭스랑 지금 되게 그냥 무난하게 하고 있죠. 씨에스는 잭스가 앞서고 있긴 한데 레벨은 갈리오가 계속 앞선다. 뭐 갈리오가 잭스를 계속 압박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지금 갈리오가 계속, 노, 계속 지금 노리고 있는 게 뭐냐면 계속 라인 밀고 지금 로밍 가려고 해요. 얘들아 궁으로 한번 싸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갈리오 궁 썼죠 이건. 자, 텔포 있나? 제가 지금 텔포가 없어요. 이번 턴에 그냥 뽑아야 돼요. 방, 방패를 한, 한 개 끼든 두 개 끼든 라인을 더 먹든 간에 심파 뽑을 때까지 돈을 벌고 방패 줄 각오하고 집 가야 돼요.
짜잔, 내가 돌아와.
그만해. 갈리오가 와서 라인 밀어줄 겁니다. 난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있다가 제가 라인 미는 거 보고 그거 한번 받아 먹어야겠어요. 갈리오가 이번 턴에 집에 안 갈 거란 말이에요. 궁극기가 빠졌기 때문에 미, 미드 로밍 갈 이유가 없고 그냥 top만 주구장창 계속 밀 겁니다. 잭스 텔포 없는 거 알, 알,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밀 거예요.
공격 준비 완료.
어 잠깐만. 뭐야, 라인 다 박혔네? 뭐야, 언제 왔지 라인이? 안 보고 있었다. 와, 데미지 보소. 자, 실수했네요.
내가 상대.
정확히 안 보고 있었어요. 갈리오가 라인 미는 걸 억제할 방법이 없네. 아이고야.
덤벼보아라.
씨엠을 너프 먹었네. 돈 안 벌어 좋은가요? 저도 고민하고 있어요. 그거는. 계속 감시하고 있죠. 잭스 집 가, 가나 안 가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지금 가나 안 가나 감, 가나 안 가나 지금 감시하고 있는 거예요.
제압 더블 킬.
너 텔포 없잖아. 물약도 없잖아. 심파 뜨고 보자. 탱템 가고 있기 때문에 심파 회복 오지게 들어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솔킬 났네. 갈리오가 정줄 놓고 집 갔길 바래요. 저는.
어, 잠깐만, 가지 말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가지 말걸 방금.
내가 상대하지.
지금 bottom 쪽에 이렇게 라인 다 밀어놨고 전령까지 풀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위협받는 상황이 아니거든? 이거 내가 집 가면 안 되는 거였어요. 갈리오가 얼굴을 뒤늦게 보여가지고 제가 아이씨, 용 챙겨야 되는데 반드시.
짜잔, 내가 돌아왔다.
심파 떴습니다. 갈리오 상대로 이제 손해보는 딜교환은 안 해요. 자, 블루 먹으러 오죠. 조심하고, 이거 조심하고. 아이고. 어어어.
덤벼보아라.
음, 이거 먹으러 가면 바로 갈리오가 궁 쓸라나? 이런 건 제가 먹고 잘 큰다는 것보다는 적 정글이 못 먹게 하는 게 커요. 우리 정글러가 멀리 있잖아. 그러니까 뭐하냐? 갈리오 쪽, 이쪽, 이쪽. 발동하고 나가야죠.
내가 상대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뽑았네. 제가 손해보진 않아요, 갈리오 상대로. 이거 집 간다면 텔 쓰는 건데.
다음은 누구지?
같이 올 수 있겠죠? 샤코가 뒤를 봐주면 내가 이거 싸울 텐데. 음, 라인 밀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오케이, 렉사이 위치 확인. 좀 더 강하게 압박합시다.
덤벼보아라.
좋스. top 쪽은 되게 서로 와드를 안 까네. 음, 저도 깊게는 못 가겠어요. 지금 top 쪽에서는 별로 싸움이 없어요.
공격 준비 완료.
전령 나올 때까지는 아마 계속 없을 겁니다. 저거는 둘이 같이 해, 둘이. 어, 둘이 같이 해야 돼, 저거. 갈리오 텔 조심.
이제 내 차례.
어야. <laughs> 평타 안 때리네.
제압되었습니다.
저런. 일로와, 갈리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느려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그래, 텔 주고 킬을 먹으면 되지 뭐. 다 볼 사람 없고. 밀 수 있긴 한데, 밀려고 하면 적팀 안 오면 밀 수 있긴 한데 불안하다.
내가 상대하지.
이거 뽑고 갑시다. 어. 적팀 씨씨기가 꽤 많은 편이라서 이거는 헤르메스 일단 한번 두르고 가도록 할게요. 톡. 오, 맞았다. 아, 아지르가 따라갔더라면 좋았을 건데 아쉽네. 먹고 갑시다. 씨에스 차이 커요.
내가 상대하지.
신파튼 잭스가 잠깐만요. 아,
적을 처치.
오케이, 잡았어.
짜잔, 내가 돌아.
신파튼 잭스가 갈리오 상대로 손해보진 않습니다. 싸울 때마다 싸울 때마다 이득 봐요. 아, 라인 아깝다. 혼자 오진 않을 건데. 난 기다렸어요. 더블유평 일부러 안하고.
공격 준비 완료.
심파 회복 한번 더 하려고. 용 준비하자. 그냥 내려갈게요. 바로, 바로, 바로 내려갈게요. 텔포 없으니까 그냥 내려가자.
짜잔, 내가 돌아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갈리오 탑 텔이거든? 어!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잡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렉사이 살아있긴 해, 얘들아. 되게 도박수긴 했어요, 방금. 그, 방금, 방금 제리 무는 게. 아지르가 호응을 잘했습니다, 굉장히. 아지르가 호응을 굉장히 잘해줬어요. 어, 이거 못 잡았으면 큰일 났어요, 방금.
공격 준비 완료.
전령 풀고 좋다. 용 세 개, 용 세 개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춰. 이제 갈리오한테 뭐 잭스가 원래 심파 뜨고도 따이지 않았지만 이제는 잭스가 죽을 일이 절대 없어요. <coughs> 후.
내가 상대하지.
우리가 게임 말아먹는 방법이 있다면 갈리오 궁입니다. 렉사이가 싸움 거는 것 쪽에서 갈리오가 궁으로 한번 이득 보는 순간 그때요. 좀 위험해. 호잇!
시작이다.
못 잡아요 근데. 이 대일 해본만 하겠는데 반격만 잘 쓰면. 피업 좀 할까? 업! 평타 못 때렸다. 미드 안 보여. 미드 적 못 뛰어. 이쪽을 샤코님 한번 올려. 샤코님? 샤코님. 아씨. 아, 이런 bottom. 그러니까 이것도 사고예요. 렉사이가 뭔가를 하는 쪽에서 갈리오가 궁 쓰는 거, 이게 첫 번째고, 여기 애들, 이 뚜벅이들 깝치다가 죽는 거. 음, 맞네 이게. 아프다잉. 어, 근데 잭스 지금 집 가야 되고 이거, 이거 다 가면 바론 쪽 위험하긴 합니다. 이거 위, 위험하긴 해요. 오우, top 줘야겠다. 이게 맞네. <laughs>
시작이다.
아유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못 잡으면. 오케이, 일단 저 스펠 뺐으니까 다음 턴, 다음 턴.
짜잔, 제가 돌아와.
에, 화공탱이네? 이거 화공탱이라 불러야 돼요? 타워탱이라 불러야 돼요? 어딨냐 갈리오. 갈리오 어딨냐? bottom 막으러 가냐? top, top 막으러 오냐?
내가 상대하지.
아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움 걸고 싶어 하거든요 지금 갈리오. 잭스 없을 때. 손해를 여기서 안 봐야 되는데. 손해를 여기서 안 봐야 돼.
내가 상대하지.
제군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덤벼보아라.
아이야. 개그파, 개그펜트 하이 밀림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자발. 잭스 위험할 수 있어 이거. 용준비 합시다. 집 갔다가. 템 살 돈 딱, 딱 되거든요. 팬티 또 자랭한 후 아니요, 솔랭입니다. 다이아 삼, 사 구간이에요. 배치 보는 중인데.
시작이다.
자, 목진태님 안녕하세요. 목진태님 오랜만에 뵙네. 안녕하세요. 적팀 란두인 하나 하나 더 올라가는 것 같죠, 란두인. 근데 렉사이가 자발 간 다음에 딜템을 더 안 가버리면 이거 뭐 되나 근데? 암살이 안 될 건데. 그냥 시식이 셔틀일 건데.
짜잔, 내가 돌아와.
오케이. 오라 하고. 이거 피관리 잘해야 되는데 정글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벼보아라.
얘들아 빠져야 돼. 그것도 자, 잘 빠져야 돼. 잘 뺐다. 나이스. 어, 역공? 역공 나이스! 안녕 친구야? <laughs> 내가 지금 뭐 top 차이를,
포탑을
여러분 내가 매번 느끼는 건데 진짜 유튜브에서 뭔가 유행한, 유행할 때 있죠. 유튜브에서 뭔가 유행한다? 혹은 뭐 프로게이머가 재밌는 거 한다?
파괴했습니다.
그거 하는 애들 있죠.
파괴했습니다.
꼭 이래요 진짜. 어디 가서 야 이거 좋대 소문 듣고 게임하는 거거든?
파괴했습니다.
용 갈래? 용 가자 그냥. 사용 먹고 싶어. 스커님 안녕하세요. 쉔 어떻게 상대하나요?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자 스커님 잘 들으세요. 들어와 보세요. 헉. 미안, 내가 너무 잘 커가지고.
뭐야 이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빵. 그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재생 목록 있어요. 재생 목록 보시면 챔피언별 상대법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확인해 보세요. 쉔 상대법 있습니다. 제가 스컨님 붙잡고 두 시간 동안 설명하는 것보다 그 영상 하나 보는 게 더 도움될 거예요. 물론 먹었겠죠? 아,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내가 진짜 매번 느끼는 거야. 그 어디 가서 뭐 유행한다 이런 거 새로 나왔다 하잖아? 따라해보는 애들이 있어. 근데 막상 해보고 안 되면 저렇게 되죠. 딜은 별로 안 나왔죠. 어쩔 수 없어요. 갈리오가 너무 살이니까. <laughs> 그런 것 같다 합시다. 갈리오가 그건 좀 잘 안 됐어요. 물론 잭스 상대로 되게 라인전 하면서 딜교환 이득 잘 받고 라인도 먼저 밀고 그랬었는데 정작 궁극기로 이득 보는 건 딱 한 번이었거든. 많지 않았어요. 잭스가 결국 씨에스 앞서가면서 왕귀를 했고 심파 뽑으니까 딜교환 안 밀리죠. 이제 이거 뽑으면 어떻게 돼요? 대 에이피 엄청 좋은 마법사의 최후 뽑으면 갈리오는 잭스 못 건드려요. 아예 못 건드려. 그 다음 이제 얼심 올려주면서 쿨감과 방어력 그리고 제리의 딜 로스 유발시켜주고, 어쨌든 뭐 탑 갈리오 일단 한 번 만나본 걸로 치면 역시 따라하는 사람들은 영 믿을 게 못 된다 라는 거. <laughs>